7개월 된 데본렉스 여자아이고요. 렉스는 이제 털이 곱슬곱슬한 아이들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게 전부 다 영국에서 유래를 했어요, 렉스 품종들은. 그래서 최초에 나온 애가 코니시 렉스, 그 다음에 이제 데본렉스가 나왔는데, 데본렉스 애가 나왔을 때 코니시 렉스 유전자랑 동일하다고 생각을 해서 교배를 시켰는데 털이 스트레이트인 애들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둘이 유전자가 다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별도의 품종으로 이제 인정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흔히들 엘프캣이라고 하죠. 굉장히 헤드 타입이 특징인 애인데 요정 같은 그런 아주 특이한 헤드 타입을 가지고 있고요. 물론 이제 점수는 코트가 가장 높아요. 당연한 얘기지만 데본렉스는 코트의 점수가 가장 높고, 전체적으로 범위로 봤을 때는 헤드 타입이 40점으로 점수가 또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헤드와 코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두 가지가 조화를 이뤄야 되는 품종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데본렉스가 가장 어려운 점이 데본렉스의 이 렉스 유전자가 탈모 유전자랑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털이 빠지는 애들이 있어요. 털이 아예 안 나는 경우도 있고, 특히 머리, 여기 가슴, 겨드랑이, 아니면 뭐 사타구니 이런 쪽에 안 나는 애들도 있고, 심한 애들은 완전히 털이 안 나는 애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온몸에 털이 굉장히 조밀하게 잘 돼 있고요. 그 털도 웨이브도 굉장히 잘 돼 있고, 헤드 타입을 보면 데본렉스는 굉장히 커다란 눈을 가지고 있고요. 아몬드 형태의 커다란 귀가 살짝 밑으로 내려와 있는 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좀 아우 그랬어, 장난감이 좋아, 장난감 놀자, 일로와 놀면서 보시면 muzzle도 굉장히 whisker pinch라고 하죠. 여기가 강하게 들어가 있어요. Whisker pinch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가 있고요. 광대뼈도 높아요. 그리고 귀가 살짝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귀 시작하는 부분도 약간 좀 넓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아이는 정면에서 봤을 때 muzzle, 광대뼈, 귀 밑부분 해서 세 개의 커브가 완벽하게 보여야지 좋은 헤드 타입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다른 고양이들이랑 다르게 살짝 납작한 느낌이 나요. 그게 데본렉스 헤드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이제 약간 호리호리한 그런 체형을 가지고 있죠. 세미 포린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너무 호리호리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데본렉스 중에 중요한 게 뒷발이 연약하면 안 돼요. 이렇게 눌렀을 때 그냥 완전 푹 주저앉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 좀 있나 봐요. 그래서 스탠다드 상에 명시가 돼 있어요. 뒷발이 약하면 안 된다 라고. 뒷다리가 약하면 DQ, 결격 사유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헤드 타입도 아주 훌륭하고요. 코트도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코트를 가지고 있고요. 성격도 굉장히 좋은데 장난감을 빼면 왜 으르렁거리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들어가자.